그로시 사무총장은 한국 언론과 만나 아이에이이에이의 보고서는 일본을 편향된 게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일본이 직접 안전규범에 맞는지 살펴봐달라고 요청했다며 아이에이이에이가 한 일은 일본을 위한 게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보고서에 이견이 있었다는 일부 보도와 관련해선 내부 이견은 없었다며 규칙과 기준에 맞게 작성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로시 총장은 그러나 조사의 타당성을 강조하면서도 방류가 끝날 때까지 점검을 이어가겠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우리 정부 역시 오염수 방류는 일본이 계획을 지키는지가 전제돼야 한다며 지속적인 감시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일본이 제시한 오염수 처리 실시 계획의 적절성을 검증한, 아, 검증한 것입니다. 따라서 향후 정부는 아이에이이에이 및 일본과 협의하여
면담에서는 아이에이이에이의 후속 검증에 한국 정부가 참여하는 방안이 논의됐지만 우리 정부가 얼마나 깊이 관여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정부는 아이에이이에이의 후쿠시마 사무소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해줄 것을 함께 요청했는데 일본을 설득해야 하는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나아가 후쿠시마의 국내 전문가가 상주하는 방안도 일본과 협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정부는 다음 주 열릴 나토 정상회의와 에이알에프 외교장관 회의에서 이 문제를 논의한다는 계획입니다. 일본이 올 여름 방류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만큼 정부 계획대로 일본과 협의를 이룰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